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도형의 이동 중에 평형 이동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번에 했던 문제 4번 이야기 잠깐 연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문제인데 기울기가 3이고 원 요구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했었을 때 접한다라는 게 판별식 0을 이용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기울기가 3이라는 거는 y는 3x 플러스 b라는 직선으로 놓고 요걸 여기다 대입을 하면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b를 y 대신에 넣은 다음에 계산하면 x에 관련된 2차 방정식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정리하면 9x제곱 플러스 6bx 플러스 b제곱이 돼서 10x의 제곱 플러스 6bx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식으로 정리가 되고요. 그래서 판별식이 0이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짝수 판별식 쓰면요. 반틈이 3b죠. 반틈의 제곱 9b의 제곱 마이너스 10의 b제곱 마이너스 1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10이 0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서 b제곱은 10이 돼서 b값은 뿔마 루트 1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대입을 하면 어떤 직선의 방정식 y는 3x 플러스 루트 10과 y는 3x 마이너스 루트 10 두 개의 직선이 답이 된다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원 위의 점 마이너스 2,1에서 접선을 구하라 라고 했을 때는 여기 마이너스 2점 하나를 여기 x에다 넣고요. 1점 하나를 y에 넣어서 계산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5라는 식이 위의 점 마이너스 2,1점에서 접선이라는 것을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동, 도형 이동편, 평행 이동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행 이동이라는 것은 저희가 선생님이 오프라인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점을 그대로 X축 방향과 Y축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을 이렇게 표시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X축으로 플러스 2만큼, 그죠? X에 플러스 2 한 거죠? Y쪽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했다고 하니까 요거를 X축으로 2만큼, Y쪽으로 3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점은 당연히 3값에서 2만큼 이동했으니까 5가 되겠죠? 5에서 마이너스 3만큼 떨어졌으니까 2가 돼서 5,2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이동했다가 친다면 마이너스 2로 변하고 1이 변하겠죠? 똑같이 이렇게 생각한다면 1로 변하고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점이라는 것은 그대로 그 수만큼 이동시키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시나요? 괜찮죠? 그런데 이제 도형을 이동할 때는 좀 달라지는 겁니다. 문제에서 봤을 듯이 부호가 바뀐다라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거를 예제 1번에서 했으니까 제가 여기 문제 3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제 3번 문제입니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이니까 x 플러스 4겠죠. Y축 방향으로 1만큼이니까 y 플러스 1로 하면 되겠죠. 오, 잘못 썼습니다. 뭘 잘못 썼네. 그렇죠. X축 마이너스 4만큼이니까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이만큼 이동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이동시키면 이렇게 된 겁니다. 얘를 이동시키면 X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Y축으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시켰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도형을 이동시켰을 때에는 달라진 게 뭐냐면 X축으로 x-4만큼 갔으니까 부호를 바꿔서 x 플러스 4, x 대신에 x 플러스 4를 넣고 y 대신에 y 부호로 마이너스 바꿔서 y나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된다라는 틀인 겁니다. 그래서 x 대신에 x 플러스 4로 바뀌고 이렇게 y 대신에 y 마이너스 1로 바뀌어서 쓰는 게 평행이동한 직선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놈을 정리를 하면 되겠죠? 요 놈을 정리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요 놈을 정리하면 x 마이너스 3y 플러스 3 플러스 3 3이니까 플러스 8은 0이 돼서 이게 우리가 구하려는 직선이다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위에가 똑같이 이동을 시켰다 하면 x로는 x 플러스 4로 바뀌고 y로는 y 마이너스 1로 바뀌었다라 생각하면 돼서 여기 x 대신에 x 플러스 4의 제곱으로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저기 y 대신에 y 마이너스 1로 제곱을 해서 부호가 바뀐 상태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 들어가면 는 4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원의 방정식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이어갑니다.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했고 x 플러스 a라고 쓸 수 있겠죠. 밑에 써놓게 x 플러스 a라고 쓰겠죠. y축으로 b만큼 이동했으니까 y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겠죠. 이동했더니 이 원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해보니까 써볼게요. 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y는 0이라는 것을 평행이동 시키니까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 시키니까 뭐로 됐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의 제곱이 됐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하냐? 이제 답지랑 다르게 이제 바로 줄게요. 이동시켜 보려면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나요? 그렇죠. X에다가는 x 빼기 a를 넣으면 되고 y에다가는 y 빼기 b를 넣으면 되겠죠. 그럼 그거를 이제 넣는 것을 이제 연습을 해봐야 하는데 넣으려면 바꿔야겠죠. 뭘 바꿔야 돼? 그렇죠. 얘를 바꿔야 하면 x제곱 플러스 4x에서 반틈에 완전 제곱이죠. 바꿔야 하니까 제곱을 하는 거고 얘는 y제곱 마이너스 2y인데 반틈에 제곱을 하죠. 그리고 플러스 7랑 플러스 4랑 플러스 1을 더해줬으니까 플러스 5를 그대로 더해줘서 0을 쓰면 되겠죠? 부호가 바뀌어야죠. 더해줬으니까 마이너스 5로 해줘야겠죠? 그럼 완전 제곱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요. 요도 완전 제곱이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돼서 5가 나와서 이런 원이 됩니다. 그놈을 변화시키면 X 대신에 x-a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y 대신에 y-b 집어넣으면 y-b 이렇게 되겠죠. 그 값이 5라고 됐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할 수가 있는가 잘 한번 봐보세요. 보이죠? 뭐 보이냐면 요거 요거랑 같아야 하는 거니까 여기가 0이 돼야 하고 요 뒤에 값 요까지 0이 돼야 하는 거니까 a 값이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b 값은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r의 제곱이 5가 되니까 r 값은 루트 5라는 사실까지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체크할 수 있겠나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소단원 확인 문제입니다. 소단원 확인 문제에서 그만큼 이동했다라는 것에 대한 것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도형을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2만큼 이동했다 했으니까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걸로 가면 되겠죠? 그러면 이동했으니까 그대로 그런가요? 마이너스 3 더하니까 여기다 3을 더하니까 1이 되고요. 마이너스 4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이동한 것은 x 대신에 x 빼기 3을 넣어야 하고 y 대신에 y 더하기 4를 넣으면 된다 했죠? 그래서 x 대신에 x 빼기 3을 넣고 y 대신에 y 더하기 4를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된다. 되겠나요? 그래서 3x 플러스 2y 플러스 3, 3은 9, 2, 4, 8 하니까 3은 0이라고 써서 이게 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똑같이 갑니다. 똑같이 x 대신에 요렇게 넣고 y 대신에 요렇게 넣으니까 그대로 넣으니까 x 빼기 3의 제곱이 되고요. Y 대신에 y 플러스 4를 넣으니까 플러스 1의 제곱은 9가 되겠죠? 근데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 되나요? 그렇죠. 5라고 쓰면 끝입니다. 할 수 있겠죠? 문제 2번 다시 한번 더 갑니다. 4, 마이너스 7을 x축으로 a만큼 x 플러스 a를 하면 돼요. Y축으로 3만큼 y 플러스 3이겠죠. 이동하니까 1, b가 됐어요. 그러면 4, 마이너스 7을 이동시키니까 1, b가 됐죠. 그럼 4에다가 a만큼 이동했고 그러면 변화시키니까 4 플러스 a가 됐겠죠. 그 다음에 y에다가 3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b 값이 마이너스 4라는 거 바로 나옵니다. b는 이렇게 마이너스 4라고. 그럼 a 값은 요거랑 요것이 같아야 하기 때문에 a 값은 얼마가 나오냐? 그렇죠. 마이너스 3이 나오겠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네, 문제 3번 넘어갑니다. 포물선 이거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더니 포물선과 일치하게 되었다라고 되었죠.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갔으니까 Y는 제곱 플러스 4가 이동했죠. 근데 x는 x 빼기 a로 넣으면 되고 y는 y 빼기 b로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넣냐면 y 대신에 y 빼기 b로 넣고 x 대신에 x 빼기 a를 넣어서 쓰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는 y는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a 빼기 b의 제곱 플러스 4 플러스 b라고 결과가 나오겠죠. 되겠나요? 그 값이 뭐랑 같다 했냐면 x 플러스 2의 제곱 빼기 2랑 같다 했으니까 요 값이 요 값이랑 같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4가 나오고요. B 값은 마이너스 6이 나오겠죠. 그래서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이렇게 같은 걸로 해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4번 마지막 더 갑니다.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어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했어요. 그럼 부호가 바뀌는 걸 알겠죠? 그러면 요 원을 바꿔주면 우리는 x 플러스 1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은 4라고 바뀌고요. 그놈을 x축으로 a만큼 이동했으니까 x 빼기 a가 넣으면 되겠죠? y축으로 b만큼 했으니까 y 빼기 b를 넣으면 되겠죠? 어떻게 바뀌냐? X 빼기 a 더하기 1의 제곱 y 빼기 b의 더하기 1의 제곱이 4라고 바뀌는데 그것이 요놈이랑 일치하다고 했죠? 그럼 요것을 바꿔보면 그놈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0이 일치해냈어요. 요놈을 바꿔주면, 그렇죠. 바꿔주면 다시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5 마이너스 c라고 바뀌어지니까 요 값이 뭐로 바뀌면 되나요? 그렇죠. 마이너스 2로 바뀌면 되고 요 값이 마이너스 1로 바뀌면 되고 이것이 5 마이너스 c가 되면 되니까 여기서 a 값은 얼마가 나오냐? 3이 나오고 b 값은 2가 나오고요. 됐죠? a가 3, b는 2 나오고 c 값은 빼면 되니까 c 값은 1이 나오겠죠? 이렇게 a, b, c 값을 구하면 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